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자, 네이처셀의 재료는 나온 게 없어요. 네, 하지만 지금의 강점은 뭡니까, 여러분? 더 내릴 곳이 없다. 막 그런 측면의 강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요. 안 내린다는 강점은 물론 현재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돌파구를 찾아야 됩니다. 네이처셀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는 결국 가속 승인권 관련한 재료하고요. 네, 그리고 자금 유치권에 대한 재료, 이 두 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결국 이제 티슈진이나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가 이미 진도가 빠르게 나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네이처셀 조인트스템 입장에서는 가속 승인을 받아서 따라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티슈진이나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자금 유치 성공을 했잖아요. 이 자금을 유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금 유치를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결국 이 두 가지에서 어떤 돌파구를 찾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이에 대한 말씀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 요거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승부주를 말씀드리니까 네, 요거 참고하시고요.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궁금한 점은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진력을 다해서 보호자를 할 겁니다. 네, 문자 꼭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지금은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안 내린다는 강점이 강점이죠. 지금 현재는. 그죠? 2만원 권역 근처를 유지를 하면서 내리지 않는다는 거. 거래도 엄청 줄었네요. 네. 매물도 없다는 거. 네. 주가가 물론 올라가야 되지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거래가 없는 상황이 좀 지속이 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야 그걸 확인하고 매수세 들어오면은 매물이 없기 때문에 쉽게 위쪽으로 치고 나가죠. 그래서 이거 하나는 지금 현재 강점이 좀 되겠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주연대권과 관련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충분하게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 이거 뭐 기억나시죠? 라 회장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주주들의 염원을 많이 신경 쓰셔서 좋은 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영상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신 부분이고요. 이거는 말씀 이제 오늘은 드리질 않고요. 그런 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기사가 나왔다 손 치는 거는 히트뉴스에서 요런 건에 대한 행정소송 제기에서 법적 공방에 돌입했다. 요런 정도, 네, 요런 정도 재료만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돌파구를 찾아야 돼요. 그죠? 뭐 지금 뭐 외인 수급 동향 봐서 뭐 해답이 나오는 거 아니고, 공매도도 상당히 뭐 미약합니다. 공매도가 영향을 이제 미치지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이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데, 결국 이제 가속 승인하고 자금 유치건이 중요합니다. 그죠? 네. 제가 이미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가속 승인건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도 아마 잘 아시겠지만 코오롱 티슈진이나 또는 최근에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몇천억씩 자금을 유치를 했거든요. 자금을 유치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네이처셀의 라 회장도 자금 유치를 해야 됩니다. 그냥 말로만이 아니라 뭔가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결국 가속 승인하고 자금이 중요한데, 가속 승인권만 제대로 된다면 또 자금이 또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가속 승인권과 관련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입 C나 타입 D 미팅을 통해서 가속 승인 여부를 논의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2, 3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속 승인권이 빨리 돼야 티슈진이나 메디포스트의 빠른 진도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측면, 그 부분이 중요하고요. 또 이 가속 승인권이 잘 되면은 결국 자금 유치도 쉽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단 초점을 좀 맞춰야 될 부분 같고요. 그리고 왜 가속 승인에 우리가 주목하냐면, 예전에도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지만은 BTD 허가를 받으면 가속 승인이 상당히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속 승인 쪽에 중점을 두고 여기에 승부수를 걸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일단 판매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허가받더라도 가속 승인으로 티슈진이나 메디포스트를 좀 따라잡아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효과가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이 더 나은 건 아는데 일단 진도가 느리잖아요. 지금. 진도가 느리기 때문에 가속 승인으로 따라잡아야 될 거다. 예, 따라서 이 건에서 돌파가 나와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CNPB 제도권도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 건에 대한 얘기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그걸 일단 지금 현재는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일단 미국 임상 3상이 IND 신청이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야지 그걸 가지고 가속 승인 허가도 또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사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2월에는 3상 임상시험 계획을 FDA에 IND 신청한다. 그렇게 인터뷰나 기자회견에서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을 일단 3상 IND 신청권을 지금 현재 좀 노리고 있는 그런 측면들도 있는 겁니다. 네. 그죠? 네, 그래서 결국 이제 돌파구는 네, 그런 데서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라 회장의 12월 인터뷰 중요 사항에서 2월에는 3상 임상시험 계획을 FDA에 신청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제 가속승인건하고 좀 연관이 돼 있고 Type C, Type D 다 미팅 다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라박사가 네이처셀 측면에서 돌파구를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자금 유치는 자금 유치대로 뭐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어떤 외형적인 건들이 IND 신청 들어간다든가 또는 뭐 Type C, Type D에서 구체적인 게 나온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뒷받침이 돼야 자금 유치도 쉽게 되는 거 아니겠나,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건들에 대한 재료를 우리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서 여하튼 그런 건과 관련된 부분은 제가 실시간 정보와 사인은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바로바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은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이 승부주는 여러분들 꼭 공략하셔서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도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